자, <clears throat> 이 문현동 금괴 사건이라는 것은요, 모르는 분들에게서 말씀을 다시 한번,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진에 보이는 정충재 씨가 지하 16m 지점에 낯선 수평의 동굴이 있다. 그 동굴이 일제가 판 동굴이다. 그래서 그거를 향해서 자기가 거기에 도달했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정충재 씨가 그것이 사기사건으로, 사기범으로 돼갖고 44개월을 복역하고 나오게 된 이유는 뭐냐 하면, 그 동굴이 일제가 판 동굴이 아니고 정충재와 박수웅이 미리 그 전에 금을 찾겠다고 하면서 박수웅 씨가 먼저 하고 있었는데 정충재가 가담해서 수평으로 지하 16m 지점에서 거의 한 30m 정도의 수평으로 지나가는 굴을 미리 뚫어놓은 그 굴을 박수웅 씨는 이제 탈락해버렸고, 그 굴을 향해서 정충재 씨가 마치 일본 군들이 판 굴인 것처럼 위장해가지고 그 굴에 도달하고 거기가 일본군이 판 땅굴이다, 이렇게 된 것으로 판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사기꾼이죠. 그런데 정충재 씨는 계속 그런 일이 아니다, 이것은 정말로 일본군이 판 굴이다라는 걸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그 내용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정충재 씨 밑에서 같이 일을 했던 김성태, 나현철 그 두 사람의 인터뷰 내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는 김성태와 나현철 이런 사람들은 백준우 밑에 금도굴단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정말 금도굴단으로서 가해자인지 아니면 사기꾼 정충재에게 사기를 당해가지고 몸과 자기 육신, 시간, 돈, 그 땅 팔려면 돈이 얼마나 들어가요? 이런 걸 다 착취당한 피해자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잠깐 정충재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정 선생님, 말씀 시작해 주시죠.
예. 딱 초점은 단 하나입니다. 제가 2002년 3월 2일 날 꿈에도 그리던, 꿈에도 그리워하던 수직구 하나를 뚫었습니다.
뚫은 목적이 지하 16m에 존재하는 낯선 수평굴이 하나 나타났기 때문에, 그 최첨단 기계, 엑스레이 같은 기계가 찾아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계가 거짓말 안 했다면은 그 파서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게 저의 10년 동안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직경 60cm로 암반층 16m를 뚫고 그 땅속에 나타난 그 숨어있던 수평굴의 천정을 관통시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하굴은 물속에 포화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4m 붙어서 물입니다. 그러면은 물만 아니었으면은 제가 직접 사다리를 타든지 밧줄을 타고 후라시 해중전등을 들고 내려가서 그 지하 16m 아래 수평 굴 속의 정체를 알아봤을 텐데, 물이 4m 밑에서부터 물이기 때문에 제가 그 좁은 60cm 구멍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재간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이버가 들어가야 됩니다. 전문 훈련을 받은 다이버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다이버가 들어가기 전 단계로서, 다이버가 들어가서 죽을까 싶어서 겁을 내니까 전 단계로서 일산 소니 카메라가 내려가서 수중 카메라가 사진을 찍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 속에 놀랍게도 바로 첫 장면이 일본 글자 세자가 찍힌 이등충이라는 글자가 찍힌 황토색 마다리 포대가 가득 들어차 재어 있었습니다. 그럼 그 속에 든 거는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 속에 든 것을 확인하려면은 다이버가 사람이 내려가서 칼로 가지고 그 마대를 갖다가 푹 찢어서 그 속에 무엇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찐빠리가 벌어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이 당시에 수중 카메라, 그 소니 수중 카메라를 밑으로 내려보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최상훈입니다. 잠수부 최상훈. 그러니까 제일 먼저 사람이 들어가는 게 위험하니까 수중 카메라 모니터를 집어넣어서 수중 촬영을 한 사람이 최상훈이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직접 최상훈이 카메라를 메고 다이빙 그 잠수복을 입고 들어간 겁니다. 지금 정충재 씨가 말하는 거는 첫 번째, 사람은 안 들어가고 수중 모니터를 집어넣어서 촬영했더니 이등충이라는 일본 마대포대가 발견되었다는 진술이거든요. 그 진술, 그 사건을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최상훈입니다. 최상훈이 소니 카메라 모니터를 집어넣어서 촬영을 한 겁니다.
자, 최상훈 씨, 제가 이 방송은 이미 다 오래전에 했어요. 해서 그거를 다시 보라 이렇게 얘기해봐야 찾기 어려우니까 제가 다시 말로 전해드리면, 최상훈 씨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최상훈 씨는 제가 여러 번 인터뷰를 했었는데, 예, 자기가 그 수중 모니터로 찍은 그 파일을 지금도 갖고 있고, 그 파일을 복사해서 백준흠 씨에게 하나 주고 정충재 씨에게 하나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모니터가 내려가서 찍은 파일은 세 개가 복사, 두 개가 복사되어 있는 거죠. 원본은 최상훈 씨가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복사본은 백준흠, 또 하나의 복사본은 정충재, 이렇게 세 사람이 갖고 있는 겁니다. 최상훈 씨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원본 그 어디에도 이등충이라는 글자가 있는 마대포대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준흠 씨도 여러 번 이야기한 게 뭐냐 하면, 정충재 당신 이등충이라고 써있는 그 파일을 제시해라, 이거 증거로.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 사람 얘기는 뭐냐 하면, 정충재 씨 얘기는 수중 모니터 카메라를 집어넣었더니 이등충이라는 일본 한글이 써있는 마대포대가 발견되었다는 거거든요. 예? 거기는 물로 가득 차 있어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 이등충이라는 마대포대 사진이 찍혔다는 거예요. 그 소니 카메라로. 그 소니 카메라로 찍은 사람은 최상훈입니다. 최상훈은 자기가 지금도 그 사람이 비디오 그 테이프를 갖고 있어요. 거기에 그런 거 아무것도 없다 이거예요. 그걸 복사해서 줬으면 정충재 씨는 그걸 왜 제시하지 않냐 이거예요. 말로만 이렇게 이등충이라는 걸 봤다 그러고, 그 비디오 테이프는 원본을 최상훈이 갖고 있고 사본을 정충재와 백준흠 두 사람이 갖고 있는 겁니다. 요 팩트를 분명히 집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충재 씨가 이등충이라는 이 이야기는 전부 말이에요. 말이고, 그렇게 중요한 자료를 왜 제시하지 못하냐 이거예요. 그러면 제시하지 못하면 자기가 잃어버려서 갖고 있지 못하라고 뭐 이야기를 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말로, 예, 이렇게 말하는 것 뿐이고, 그 원본을 갖고 있는 최상훈 씨의 증언은 그런 이등충이라는 마대포대 글자 없다. 예, 그게, 예, 최상훈 씨의 말입니다. 자, 이 사진이 이제 태평TV에서 나오는 얘기죠. 김성태, 백준흠, 최상훈, 하진수, 조읍규 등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들이, 예, 문현동 금도굴단이라는 거죠. 김성태, 백준흠, 최상훈, 하진수. 최상훈 씨는 다이버였고, 예, 여기는 안 여기 밑에도 또 이제 여기 나오죠.
백준흠 등은, 잠깐만요. 자, 2002년 4월 김성태, 백준흠 등은 나현철에게 정충재를 죽이라고 지시하였다. 이런 <laughs> 이야기를 썼는데요. 자, 나현철 씨는 누구고 김성태는 누군가를 잠깐 제가 분석한 거를 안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김성태는 정충재에게 <clears throat> 포섭을 당해서 같이 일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김성태 씨가 어떻게 보면 최대의 피해자예요. 자신의 그 양어머니 돈까지 가져다가 이 사업에 투자한 사람입니다. 김성태가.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 나현철은 누구예요? 여기 나현철. 나현철은 누구냐 하면은 직접 그 밑에 내려가서 박수웅 씨 밑에서부터 일을 시작해서 박수웅의 일을 정충재가 이제 승계했으니까, 승계한 건 아니고, 예, 박수웅 씨 굴을 팔 때에 거기 들어가서 나현철 씨는 직접 땅에서 굴을 팠죠. 그리고 또 이 정충재가 그 박수웅 씨 굴 옆에서 한 조금 가까운 곳이죠. 한 20m 떨어진 곳에서 다시 팔 때에 나현철 씨가 그 곡괭이로 그 땅을 판 사람입니다. 예, 나장군이라고 굉장히 그 신체가 튼튼하고 힘이 센 이런 분이었는데, 현재로서는 이 뇌경색으로 이 한쪽 팔을 못 쓰시는 연로하신 분이 이제 요양원에서 생활하고 계시는데, 그분이 나현철입니다. 예, 그래서 잠시 후에 이 김성태 씨와 나현철 씨가 인터뷰하는 내용을 제가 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시기 전에 이 스토리를 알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태평TV에서 얘기하는 것은 뭐 김성태, 백준흠, 최상훈, 뭐 나현철 이런 사람들이 금도굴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뭐 돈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예, 실제로는 이 사람들은 도굴단으로 가해자가 아니고 정충재 씨에게 돈과 시간과 노력과 뭐 다 뺏긴 그런 피해자들이에요. 예, 피해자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을 지금 뭐 태평TV나 정충재 씨에게 하면 뭐 김성태 같은 사람은 엄청난 거부가 되어가지고 뭐 딸도 무슨 엄청난 이런 데서 뭐 결혼식까지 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예, 막 그냥 전부 거짓말입니다. 예. 나현철 씨도 엄청난 뭐 거부가 되어 있다 얘기하는데 그 거부가 되어 있다고 하는, 예, 김성태, 나현철 씨의 동영상을 다음에서 바로 보시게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했듯이 그 부대는 모두 본인들이 팠던 돌을 넣은 부대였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보도나 방송을 통해서 정충재 씨는 나현철 씨가 그 박수홍과 같은 그 팠던 그 굴을 자기가 발견한 굴하고 틀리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안 틀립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안 틀리고, 나는 내 파던 그 구레가 바로 직진해서 그만 떫은 굴입니다.
예. 예, 그 정말이죠.
예, 예.
예,
내가 돌푸대 그거 쌓아놓은 그 그대로 막 바로 그 수직으로 뚫은 겁니다.
예. 저도 이제 그 사실은 그 수지굴을 뚫을 때 정충재 씨는 현장에 없었습니다.
예, 없었습니다.
제가 그 대형 장비를 불러서 그 뚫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기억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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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뒤에 잠수부를 넣어서 다 확인했고, 그 뒤에 검찰 입회 아래 그 굴이 한국 사람들이 팠던 굴이라는 것을 우리 나현철 씨도 증명했죠.
맞습니다. 예, 증명했습니다.
확인했죠. 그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증명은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거는, 그쪽 수사과에서 나와서 그 막 이거 조사팀에서 나와서 이 바른대로 이야기 해야 된다고 이래서 내가 바른대로 내가 이야기한 것이 이것이 이 소금부대가, 산주 소금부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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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전부 내가 담은, 내가 돌부대를 전부 돌로 전부 담은 부대다.
예. 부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그 뭐 수사가 거기서 그 알았습니다 하고 그 종결 났습니다.
예, 예,
종결 나고,
우리 방금 그 나현철 씨 말씀대로 16년 전에 있었던 일은 객관적으로 그것이 한국 사람들이 팠던 굴이라고 증명이 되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도 오늘날 16년 지난 이후에 정충재 씨는 대학 교수를 앞세워 가지고 국민을 속이고 기만하고 호도하고, 그리고 거기 당시 피해를 입었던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도 그 가족들에게도 상처와 아픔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요.
안타깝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상식이 있고 법이 있는 이 사회에 살면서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참 한탄스러운 생각이 저도 듭니다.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태평TV를 시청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 하늘을 이 손으로 가릴 수가 없습니다. 정충재 씨는 자기가 행한 행위에 대해서 아마 마음속에는 정말 괴로울 겁니다. 왜? 자신을 속이고 가족을 속이고 주위를 속이고 절대 끝까지 속일 수 없습니다. 진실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문현동 지하 어뢰 공장은 존재하지 않는 허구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모두 증명되고 사실적으로 증명되고 법원의 대법원 판결로서 다 정리된 일입니다. 저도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내 자식에게 부끄럽다는 아버지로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충재의 얘기는 모두가 지어낸 얘기입니다. 그 사람은 소설가입니다. 머리가 비상합니다. 그러나 나쁘게 비상합니다. 그 머리를 좋은 데 썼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충재 씨, 가족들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습니까? 양심을 계속 속이면 스스로 더 괴로운 일만 생길 것입니다. 더 이상 선량한 국민을 농락하지 말고 기만하지 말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속이지 말고 반성하세요. 당부드립니다.
나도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은 그만.
하십시오.
예, 정충재 똑바로 들어.
예.
임마, 내가 니 종도 아니고, 임마. 이놈아. 니가 명색이 작가란 놈이 그만. 거짓말 한 작가가 내가 되겠냐?
옳은 작가가 돼야지. 그 순 엉터리 같은 놈의 새끼 그걸 작가라고 그걸 널로 갖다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그막 너 보니까 인간도 안 되겠나? 그런 식으로 인간을 살면 되겠나? 얼굴이 철판, 얼굴이 이렇게 탈로, 인간 탈로 쓰고 있으면서 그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 사람이 할 짓이가 임마, 너 임마, 내 이 앞에서 있는 자리에서 그마 있었다면 네 볼때기 내 맞을 기다. 내가 몸은 비록 지금 아파가지고 있을지언정 너 같은 놈은 그마 너 죽여본다. 나는. 내가 막 니 때문에 막 따라다니면서 내가 네 종도 아니고 막 돈 그막 1, 2만 원 그막 그거 주면서 그거 용돈이라고 집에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이런 큰 생각을 많이 했다 이놈 새끼야. 내가 임마 니 임마 용돈 받아가면서 그막 니 밑에 따라다니면서 내가 임마 종로로 생각하면 내가 지금 분통이 터진다 이놈아. 너는 임마 사람 새끼가 아니라 너는 임마 이제 지금부터 너는 만민이 앞에서 그 사람들 보는 앞에서 너는 매장에 대 법 심판을 톡톡히 받아야 되고 너는 살 그 가치가 없다 임마. 그러니까 앞으로 너는 그만 법의 심판을 톡톡히 받고 그 반성을 많이 해라.
예, 우리 그 나현철 씨 역진의 해병대 용사이시고 또 이런 그 몸도 그렇게 성치 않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그 정신력으로서 버텨나오고 계시고 또 그 진실을 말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 놈 때문에 그 뭐 저놈 때문에 그 뭐 그 정순재 저놈 때문에 내가 이 병을 얻어가지고 이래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래 이리 뇌경색으로 이래 들어 누워가지고 있는데 너 동생을 시켜가지고 이놈 새끼가 간제를 시켜가지고 한번 찾아보라 해가지고 날로 매수를 시키려고 이놈 새끼가 막 그 너는 막 아주 나쁜 놈이다. 너 보는 앞에서 그만 내가 밟아 치고 싶지만 그만 내가 참다만 그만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내가 내 몸도 조금 더 아플 뿐더러 그만 내가 안정을 취하고자 이라 하니까 내가 지금 좋게 내가 좋은 말로 이래 하는데 정신 좀 차려 임마. 정신 좀 차리고 그만 앞으로 <clears throat> 앞으로 반성을 많이 해야 된다. 막 너는 거짓말 같은 거 막 그 책을 지어가지고 전부 이 책 나온 게 전부 다 거짓말이다 임마. 이 작가라, 저 명식이 작가라는 놈이 그런 짓을 해가 되겠나? 너 막 욕을 하고 싶은데 그만 내가 욕하면 내 얼굴이 그만 입이 더러워질까봐 내가 욕을 들어서 안 하려고 하는데 너 사람 새끼가 아니고 그 개놈 새끼다 그만.
네.
너는 죽일 놈이야 그거는.
예, 이 말씀을 통해서 나현철 씨의 그동안의 울분과 분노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지금도 이 분노를 내가 막 참지 못하고 내가 지금 막 죽이기 싶다 하니까요.
예, 네,
거짓말 그 작성을 하라고 그 시킨 놈이 아주 더러운 놈 아닙니까?
반드시 그 벌을 받을 것입니다. 예, 숱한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맞습니다.
이 하늘이 시퍼렇게 보고 있는데, 이놈아, 이 거짓말 해가 되나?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지. 너는 이제 막 들어가서 뭐, 너 썩어야 돼, 막.
예, 감사합니다.
법이 심판을 톡톡히 받아가지고, 그 심판을 톡톡히 받아가지고, 너는 거기서 너는 뭐, 그냥 매장돼야 돼.
예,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예,
절대로 용서를 내가 못한다.
이 내용을 보고 계시는 태평TV 관계자 여러분, 언론이라고 자처한다면 정말 진실만을 보도할 수 있는 그런 양심을 가지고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 됩니다. 태평TV의 각성과 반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것이 정말 그 뼈에 사무치게 정충재에게 사기를 당하고 인생을 탕진하고 한 십몇 년 동안 <coughs> 돈 한 푼, 뭐 돈 준다 준다 하면서도 그냥 돈도 안 주고, 뭐 오히려 김성태 같은 분은 돈을 뭐 받기는커녕 자기 양어머니 돈까지 끌어다가 그 사업에다가 여기 금이 나온다 그래갖고 투자했던 제일 큰 피해자입니다, 김성태가. 정충재 씨 얘기로는 가장 지금 뭐 엄청난 뭐 수천억대 부자로 살고 있다는 그분이 바로 저 김성태 씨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그 나현철 씨, 나장군. 이분은 지금 그 왼쪽 팔이 이제 그 중풍이 오셔가지고 요양원에서 생활하고 계시고 어렵다고 그래요.
이분도 정충재에게 그냥 한 몇 년 동안, 한 10년 동안 그냥 끌려다니면서 너무나 사무쳐서 그렇게 이놈 저놈 하면서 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들은 태평TV 보시는 분들은 그 정충재 얼굴을 이렇게 보고 지금 이 두 사람들의 얼굴을 이렇게 보고 판단이 안 서십니까? 예, 판단이 안 서시냐고요. 제가 이 스토리에 대해서는 문현동 금괴사건 태극사랑에서 1탄부터 65탄까지 이미 전부 분석을 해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제가 콤팩트판으로 업그레이드 된 내용도 좀 업그레이드해서 시키고 다시 한번 정리정돈해서 이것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우리 자유우파가 국가를, 나라를 건져보겠다고 하는 이 와중에 이런 허무맹랑한 이미 객관적으로 다 이미 판정이 난 사건을 이제 와서 다시 그것을 무슨 정치적 망명설까지, 망명까지 신청한다고 하면서 이 나라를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유우파는 진실에 기초한 걸로 문재인을 공격해야지, 문재인은 이 금독을 한 사실이 없어요. 예. 그 나중에 문재인이 좋다 그러면 내 대통령으로서 국고를 지원해서라도 그럼 땅 파보자. 파갖고 아무것도 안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거기는. 이 정충재가 팠다고 하는 그 문현동, 거기는 박수훈과 정충재 둘이서 판 16m 깊이에 있는 그 횡으로 한 20m, 30m 된 그 자기들이 판 땅굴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유우파 알고 봤더니 순 틀딱들이네. 이거 완전히 노망난 늙은이들 집단 아니냐. 이렇게 거짓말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모함했느냐 이러면서 모든 책임을 자유우파가 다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태평TV 보시는 분들 좀 정신 좀 차리시고 좀 사태를 좀 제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문재인이가 아무리, 나도 문재인 미운 사람이에요. 나라를 이렇게 완전히 도탄에 빠뜨리고 김정은에게 갖다 바친다는 이 문재인이가 간첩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간첩을 보고 간첩질을 했다 그래서 이걸 해야지, 이 사람은 간첩인 건 맞지만 금독을 보면 아니에요. 문재인은. 금이 있어야 독을 할 거 아닙니까? 전부 정충재의 사기 행각입니다. 이 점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